셋, 넷.
아니하노라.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들가에 심은 나무가 그 씨를 쫓아 열매 맺으며 그 잎사귀가 시들지 않음같이 그 하느니라. 영통하리로다. 영통하리로다. 그 하느니라. 영통하리로다.
여기는
둘, 셋, 넷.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마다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. 고디나에 일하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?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간구감찬의 일하러 가세.
역사의 어둠이 덮었을 때 당신의 은총의 날과 이 나라 영향의 고요하신 이 땅에 생명
네.
오늘도 각처에서 흩어져 있던 저희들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, 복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돌이켜볼 때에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더욱더 저희들의 찬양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만족할 수 있도록 지혜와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지휘와 반주로 섬겨주시는 두 교신들에게 더욱 영육간의 건강을 주시옵소서. 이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경건하게 준비하여 돌아오는 주일 저녁 도화장로교회에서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큰 성령의 감동이 성전 안에 가득 차게 하옵소서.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를 감찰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